외로운 날들이여 모두 다 안녕.
자, 오늘의 요리를 바로 시작해볼게요. 애기냐? 족밥들아. <laughs> 아, 이제 욕하면 안 되겠다. 자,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좋은 말, 이쁜 말 할게요. 이쁜 말, 좋은 말만 해주기. 오늘의 암살 요리, 차돌 된장찌개, 계란말이, 새우볶음밥입니다. 야, 암살 요리라니. <laughs> 생각해보니까 미쳤어요? 암살 요리라뇨. 나처럼 맛있게 요리하는 사람이 어딨다고. 자, 요리하겠습니다.
된장찌개에서 빠지면 먹는 내내 섭섭할 수 있는 두부는 반모만 준비해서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맛에 영향을 주지 않는 홍고추는 생략하셔도 좋습니다.
4분의
마시고요. 짠맛이 강한 집된장은 2스푼 넣고 차후에 간을 본 후에 추가해주세요. 된장이나 고추장은
참기름 한 스푼이네. 그리고 이거는 그냥 송송 썰어야겠다, 이렇게. 아! 아! 나 베일 뻔했어. 봤어? 하나만 먹어볼까? 맛있겠다. 잘 익은 것 같은데? 된장 3스푼 넣을게요. 아, 다 씻고 하는 거야, 이번에. 3스푼. 아, 근데 고기 좀 더 넣었으니까 3스푼. 이번엔 씻고 하는 건데? 다 볶은 다음에 물을 500ml, 이게 500ml겠지? 500ml. 500ml 넣고, 이거랑 된장찌개 빨리 끓였는데? 무. 여러분, 그리고 그냥 새우 계란말이는 금방 하니까 계란말이랑 새우볶음밥 금방 하는 거 알죠? 진짜 된장찌개 맛나. 맛있는데? 새우도 넣어버릴까? 그냥 새우볶음밥 해먹지 말까? 좀 오래 걸릴 것 같아. 귀찮아. 새우도 그냥 넣어버릴까? 해산물 첨벙. 계란말이. 하, 계란 풀어와야지. 와, 계란 6개 하던데? 이 6개가 되려나? 5개만 할까? 짜잔. 이렇게 하고 찹, 찹, 찹.
계란말이랑 새우볶음밥 금방 하는 거 알죠? 소금.
약한 불에서.
됐다. 양파를 이만큼 넣고 존나 비벼. 당근 넣고 존나 비벼. 됐다 됐다. 완성! 완성됐다. 아, 씨발 힘들어. 사드세요. 사드세요. 언제나 말하죠. 사드세요.
울고 싶어질 때도 미소
차조 된장찌개 그리고 계란말이. 아, 근데 너무 힘들다. 입 벌려. 계란말이 들어간다.
눈부신
와, 진짜 맛있어 여러분. 아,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진짜 개맛있어. 된장찌개도.
꿈꾸죠. 모두가 행복한 꿈을 낯설지만
아, 행복하네요 여러분. 이 숨길 수 없는 표정. 새우볶음밥. 새우볶음밥 해드릴게요. 아, 어떻게 하더라? 너튜브 좀 보고 올게요. 굴소스만 있으면 다 된다 했어요. 굴소스. 됐다! 끝! 맛있는 냄새나. 자, 자. 야! 와, 근데 중국집에서 파는 그 볶음밥 맛나. 맛있어요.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힘들었던 시간을 넘어서 아주 많은 사랑을 주었잖아.
안녕. 내일 보자.
이어져갔으면.
돋보기 정도예요. 내가 시력이 -9야. 응.